이렇게 씨를 뱉었는데 이게 비파가 많이 열려가지고 밭에도 심고 그랬어요. 여기는 이제 유자 씨가 뱉다죠. 유자나무가 하나에 한 4만원 정도 되거든요. 그런데 유자가 이렇게 씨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유자나무가 또 자랐어요. 비파하고 유자나무는 다 완도 이 지역밖에 안 나와요. 뭐 고흥하고 뭐 완도, 진도, 남해, 거제 이런 쪽에서만 나죠. 요거는 이제 여기는 무화과나무에도 이게 계란 껍질을 많이 주고 계란 껍질을 많이 줘요. 이것도 유자나무예요. 이놈은 다리 긴 놈이에요. 롱다리 허스키, 롱다리 허스키예요. 아, 나무들이 이제 다 이건 봄엔 노랗게 꾼 산수유고, 산수유나무. 저 작품은 이사 올 때 저기다 처박아 놓고 대형 작품이라 너무 무거워서 손을 못 대요. 너무 큰 작품이 지금 대형 작품이라 사람이 장정들이 들어와서 몇 사람이 들어야 돼요. 너무 커가지고. 아, 여기는 옛날에 금붕어를 키웠던 데고 분수가 나왔던 데인데 지금은 개들이 들어가서 전부 물고기 금붕어를 손바닥만큼 커지니까 다 잡아먹어가지고. 아유, 아유, 귀여워, 귀여워. 여기 허스키예요, 허스키. 이 암놈이에요, 이건. 암컷이고. 저건 수컷이죠, 저건. 저 수컷은 이 농가주택은 다 헐어가지고 다음에 하나님 성전 지으려고 계획 중이죠. 소나무가 이제 소나무도 저 분갈이를 좀 해줘야 돼요. 엄청 분갈이를 좀 해줘야 돼. 분갈이 해줘야 돼. 이건 서울서 가져온 이런 것들이에요. 요 연화분이고, 다 오래된. 여기는 이 연못이었어요. 연못인데. 여기는 이중담이에요. 밖에서 보면은 돌담인데 안에는 이렇게 이중으로 담을 쌓죠.